아, 그러네. 우리 범죄자네. 범죄자는 존댓말 안 해.
이제 범죄자의 그런 마인드를 알아보기 위함인데 이거 그냥 너무 즐기고 싶은 듯한 느낌이 드는데.
아용이는 그냥 범죄자가 됐습니다. 마인드가
얘는 그냥 그냥 태초부터 범죄자야. 얘는.
아용이 퇴사하면 큰일 납니다.
저 5,000원 벌었지 말입니다.
아용이 퇴사하면 얘기했습니다. 저 그냥 방출할 거라고.
여기 중에 lockpick 누가 제일 잘 땁니까?
네. 저희도 9124번에 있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.
맞습니다.
아니
하나로 계속 땁니다.
얘 말하는 것부터 달라.
좋아요.
얘 뭐라고 했는지 압니까, 페로경님?
왜요?
제가 방금 전에
아, 이제 범죄자처럼 말해야 돼 이제. 진짜 나 이제 범죄자야. 이 쎄 새끼들아, 뺑이나 준내 쳐라. 큐모라 쎄들아, 멀바 짭 새끼들아.
오케이 오케이.
아영씨
안 좋아요.
야, 민중의 곰팡이도 오기 전에 우리를 빨리 가야 돼.
그니까. 저 새끼들 그냥 하루 종일 도나스만 처먹는 새끼들이고 뭘 또 잡는다고 그냥.
야, 너 사수 누구였냐? 그냥 다름이 아니고 내가 한번 알아줄게.
아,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안 일러, 안 일러.
저 미나리 선배님이셨지 말입니다. 아니, 그런 게 아닙니다. 저 미나리 선배님 사랑합니다.
좋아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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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야, 내가 없어져요.
아니에요.
아영이 내일 내근만 하자.
경찰 좋아요.
좋아요.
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아용이가 경찰이 아니었다면?
어, 반갑지 말입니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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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로 못 나오니까 이 집들은 뒤로 못 나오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얘는 그냥 정면에다 두고 그냥 개빠르게 튄다는 마인드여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숨길까요, 오토바이. 풀숲에. 도주로까지 한번 봐둬야 됩니다. 이런 곳은 주차장이 있어가지고 안 걸립니다. 차로는.
이거 지금 멈추십시오. 멈추십시오.
아, 까비. <laughs> 범죄자들 이렇게 많이 하던데.
키 있다 같은 구역.
안 좋아요. 문 열어, 새끼가.
지금 뭐라고 하셨습니까?
민중의 곰팡이.
아, 모욕죄로 추가하겠습니다.
<laughs> 아잉, 사랑해요.
아, 사랑하십니까?
스마일.
스마일. 누구랑
내가 누구 소장이랑 밥도 먹고 짜장면도 먹고.
아, 아, 그러십니까?
그랬다. 아, 출소했습니다.
엄마요, 경찰서 나가.
너 뭐야?
뭘 봐, 짜 새끼들아.
야, 이 개년아. 야, 모욕으로 넣어버려.
좀 월급 나왔지 말입니다.
니 총으로
파견 나가지 말입니다.
넣어버려 모구구로.
뭐라고?
사랑해요.
그 세계관이 너무 무서워.
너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
진짜 너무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.
진짜 힐링 너무 됩니다. 그냥 쫄깃쫄깃하고.
맞습니다.
아용이 말고는 다 경찰 마인드가 아직 있어가지고 쫄려가지고 한쪽에 치고 갈까?
맞아.
갈까? 아 갈까? 막 이러는데 아용이는 그냥 뭐 묵묵하게 그냥 틀고 있어요.
좋아요.
궁금한 게 있는데.
언니들 파이팅.
파이팅. 좋아요. 근데 진짜 재밌습니다. 다음에 꼭 해보십시오.
<laughs> 이미 해봤습니다.
<laughs>